안녕하세요. 김쌤 중국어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어, 여덟 개 도, 그리고 한국에 있는 여, 중요한 도시를 중국어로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한자 나왔죠? 무슨 글자가 될까요? 징, 지,道. 징, 지,道. 자, 어딜까요? 징, 지,道. 짜자잔, 경기도. 자, 두 번째. 江原道. 江原道. 자, 어디 발음이랑 비슷하죠? 그쵸? 강원도, 강원도. 忠清北道. 忠清北道 어디일까요? 음. 충청북도. 忠清南道. 忠清南道. 忠清南道 충청남도. 전라북도. 자, 전라북도 봅시다. 全罗北道 전라북도. 全罗北道. 자, 다음 거. 全罗南道. 全罗南道. 자란잔자 全罗南道 전라남도. 庆尚北道. 庆尚北道. 庆尚北道 경상북도. 庆尚南道. 庆尚南道. 庆尚南道 경상남도.
자, 섬, 济州岛, 济州岛, 아, 제주도. 자, 이제부터 도시를 보도록 할게요. 중요 도시만. 水原, 水原 어디일까요? 水原, 수원, 수원. 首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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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서울. 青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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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주. 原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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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주. 仁川, 仁川, 인천. 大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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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 泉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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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주. 光州, 光州, 전라남도 광주. 大邱, 大邱, 대구. 滴川, 滴川, 제천. 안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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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동. 포항, 浦项, 浦项. 울산, 蔚山, 蔚山. 부산, 釜山, 釜山. 목포, 木浦, 木浦.
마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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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산. 여수, 丽水，丽水. 자, 이제는 중국 도시를 조금 배워보도록 할게요. 중요 도시만 북경, 北京,北京, 상해, 上海,上海, 上海, 광주, 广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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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양, 沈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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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콩, 香港, 香港, 香港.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